붙잡을 수 없지만 많은 계절을 마주칠 너에게.
야, 너무 밑으로. 아, 잠깐만. 좀 더.
이 말을 하나 해주려 해.
아이고.
떠나간 걸음이 마음이
마음이
다 좀 모여봐 좀.
느려지지 않게. So please,
아니,
이렇게 좀 더 올릴까?
don't cry.
고개를 너무 꺾었어.
너무 인사하고 있어.
이 정도?
Yo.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셋, 둘, 셋.
셋, 넷, 둘, 셋.
시즈니.
근데 이거 세로로 볼 수 없죠, 이거는.
그러네.
인스타는 그러더라고.
왜 그러지? 아니, 그럴 수 있지.
그 생각을 못했다.
그럴 수 있지.
그 생각을 못했다.
그럴 수 있지.
지성아.
아무튼 또 이렇게
Yo.
재민 씨 할 말이 있잖아.
What's
할 말이 있다면서요. 재민 씨가 키자 그랬잖아요.
무슨 할 말이요? 제가 기다렸어요.
You know what time it is?
왠지 아세요?
This gonna be plus.
오늘이 첫 주 막방이 아니라요.
막방. 아니, 첫 주 마지막.
아이씨.
네.
첫 주.
<laughs> 벌써 막방.
첫 주 마지막이었습니다.
첫 주 마지막.
아, 그 다음에 또 그 할 말이 있잖아요. 엄청나게 축하할 게 있다고.
맞아요. 천러 씨.
우리 CJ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뭘 해주셨다고 하는데.
오늘 좀 굉장히 오늘 기분 좋은 날이잖아요.
네, 엄청 기분 좋은 날이죠.
저는 오늘 진짜 기분 너무 좋아요.
뭐요, 왜죠?
왜요?
일단 CJ 분들이 이제 또 앨범도 많이 사랑해 주셨고 또 인기가요까지 잘 마무리했고 무엇보다 우리 런쥔이 커버곡이
인연이
라고 하죠.
아니, 근데 진짜 약간 너무 잘 울 것 같은 그 표정이.
진짜 약간 매력적이었어요.
봤어 너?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진짜 나
아니, 연기를 너무 잘했어.
거의 우정반지 광고였어.
나오자마자 봤어 진짜로.
아니 맞아 솔직히 인정해.
나오자마자 봤어.
약간 진짜 좀
아니, 연기를 잘하던데?
진짜 감정을 담아서 녹음을 했어.
약간 나를 약간 흔들렸어.
성공했네.
약간 어머니
흔들렸어.
잘 나왔어.
큰 버전?
런쥔이가 또 커버곡을 몇 개 했잖아요.
네.
네.
그 중에 한 것 중에 와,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하는 게 어떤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의 주인공은 커버곡보다도
오.
오이.
일단 우리 Glitch Mode가 큰 사랑을 받아가지고.
야, 완벽해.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아야! 네.
아, 네 앞에선 glitch mode.
이거 너무 귀여워서.
네, 아무튼 사실 진짜 다른 얘기를 다 떠나서
네.
네.
네 정말 제노가 소개해 주시죠.
네, 다른 걸 다 떠나서 마크 아니야.
사모예드.
왜냐면 다른 걸 다 떠나서 오늘 이렇게 무사히 첫 주가 끝났는데 여러분들 오늘 이번 음중은 아쉽게도 못했지만 그래도 세 번의 무대를 했잖아요.
네.
세 번의 무대를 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좋았어요.
근데 이번에 진짜 뭔가 음방에서 뭔가 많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주셔서
맞아, 뭔가 진짜 감사하게도.
맞아요.
오늘도 그거 했어요.
그니까 맞아요.
0.5배속.
감동적이었어.
그리고 진짜 그 저희 인기가요 대기실에서 딱 저희 이제 함께 진짜 이제 아무튼 저희 매니저 형이 딱 이제 저희에게 딱 말을 꺼냈어요. 그 한터 그 초동 5위를 했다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너무 좀 진짜 쩔었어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계속 성장하는, 우리가 성장이라는 타이틀을 쓰고 있는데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그룹이 될 수 있어서 너무
맞아요. 와,
박수.
너무 감사합니다.
런쥔 씨도 뭐 한마디 해주세요.
이번에 우리 되게 진짜 진심을 담아서 열심히 준비했잖아.
맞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인정받는 느낌이라 너무 너무 뿌듯해요. 너무 역시 열심히 열심히 했으니까 약간 인정받은 느낌이라 너무 기분 좋아요.
진짜 약간 진짜 좀 방금 좀 되게 팩트였어요.
맞아요. 제가 지금 톤이 왜 다운돼 있냐면 제가 아까 18층 가서 피아노 엄청 쳤는데 너무 아직 몰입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 못 나왔어.
아, 그랬구나.
TMI.
TMI.
와.
왜?
왜?
네, 해찬 씨는 기분이 어때요?
저는 일단 저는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또 인기가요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네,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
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또 팬분들 이제 만나러 가잖아요.
야야야.
저희가 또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죠. 영상 통화 이제 팬사인회를 하러 가는데 그때 또 이제 또 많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쥔 씨는 그 오늘 소식 듣고 어땠어요? 런쥔 씨도
저는 일단 너무 깜짝 놀랐어요.
노래로 해주세요.
너무 깜짝 놀랐고요.
<laughs>
그리고 너무 감동 먹었어요.
네, 아무튼
Every Monday.
그리고 앞으로도 뭔가 더 좋은 무대들 그리고 노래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더 많은 좋은 그런 에너지들을 전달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이제 내일 모레죠. 드디어 드림 스테이지가.
와.
아니, 근데 티저 솔직히 좀 너무 멋있게 나왔어.
멋있었어.
맞아요.
맞아요.
거의 콘서트 같았어요.
네. 우리 또 많은 시즈니분들이 굉장히 또 기대하고 계실 것 같은데 뭐 또 어떤 노래를 하는지 또 어느 정도 우리 시즈니분들이 알고 계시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마천시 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티저 나오고 막 첫 제목 그러니까
무조건 맞.
그럼요.
다들 엄청
모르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비욘드 라이브를 시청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방 안에서 정말 오랜만에 크게 맞춰 구호 그 응원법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마크.
NCT DREAM, oh maybe maybe.
드림 스테이지 때 이제 사녹 현장 때 오신 팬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 오신 팬분들도 못 보신 이제 무대들이 몇 개 있는데.
맞아요.
네. 네.
있습니다.
아, 그치. 아, 순간 뭔가 했네.
몇 곡
진짜 스포는 하지 말자 우리.
이미 다 나왔어.
여러분들에게 그 우리가 무슨 곡 하는지
아니야, 뭔가에서 안 나오긴 했는데 괜찮아.
그치. 약간 그 장면은 나오긴 했는데 아무튼 그 드림 스테이지는 드림 스테이지 나오고 뭐 그때 다시 더 얘기하고요. 그 뭐지? 진짜 오늘 아무튼 진짜 뭐 아까 천러가 너무 잘 얘기했는데 이번에 되게 저희 진짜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아예 컴백 전부터 마음을 막 이렇게 모아 모아 막 이런 걸 했는데 이렇게 시즈니도 저희와 함께 그만큼 또
MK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생각해주고 사랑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앞으로 남은 활동도 더 힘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진짜 Glitch
박수.
감사합니다.
Mode 계속 계속 진짜 파이팅.
마크.
그리고 우리 축구보다 춤을 더 좋아하는 지성이는 어때요 지금 기분이?
아, 예. 확실히 이제 축구보다 춤 아니 이게 사실 이거 뭐 얘기해도 되나? 그 작가님이 옛날에 우리
네.
맞아. 맞아.
그 미키마우스
네네. 최근에도 또 많이 해주신
클럽 작가님이어서 제가 그때 축구보다 춤을 더 좋아하는 14살 박지성인데 이거를 미키마우스 클럽에서 처음 했었는데 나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네, 그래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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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나 오늘 그 생각했어.
아, 너무 귀엽다.
오랜만에 그 멘트를 했습니다.
지금도 춤이 더 좋아요?
축구보다는 좋죠.
다행이에요.
네, 아니 축구는 그냥 보는 것만 그냥 잠깐 보는 거고 하는 거니까.
아, 재민 씨도 좀 맞아요.
요즘 재민이 형이 이거에 빠졌어.
재민 씨도 더 한마디 해주세요.
아이고에 빠졌어.
아, 네, 정말 여러분들, 우리 시즈니들, 저희는 이제 항상 저희는 그냥 열심히 춤과 이제 노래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전달드리려고 해드리는 건데, 이제 이렇게 앨범까지 기록을 세워주시면 1등 드림밖에 못해요.
<laughs> 오케이.
우리 항상 겸손하고 그런 팀이 되겠습니다.
오. 맞아요.
1등 시즈니밖에 못한다!
아무튼 근데 진짜 여러분 저희 진짜 계속 계속 진짜 열심히 하고 성장하는 진짜 그런 드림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저희 칠드림 믿어주세요.
뱅뱅.
아무튼 저희 이제 뭐 그 팬싸도 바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 스포 안 돼요.
Glitch Mode 이번에 굉장히 좋았어.
네.
그 하트 오늘 물론 나 아까 얘기하려고 했던 게 아까 재민이 얘기했을 때 좀 생각나는데 재민이도 막 이거 하트를 하더라고. 그래서 언제서부턴가 Glitch Mode가 진짜 이제 사랑 노래가 됐구나 싶어서 갑자기 생각나는데 아무튼 좋았죠 여러분.
네, 런쥔이가 제일 귀여웠어요, 진짜.
무슨
맞아요.
세상 사랑스러웠어요.
이것도 사랑이면 오케이.
아무튼 진짜
땅땅땅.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
저희는 네, 팬사인 한번 하러 가보도록
못돼.
팬사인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차 각자의 포지션에서 모두 대기했어.
홀라!
갈게요.
갈게요. 고마워요, 진짜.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
바이바이.
야.
빠이빠이.